나주목사 유명건공 묘갈. 이 묘갈은 숙종 때 양성 현감으로 임명되어 선정을 베푼 유명건공을 기리는 비이다. 묘는 휘명건공이 세상을 떠난 후 양주 선산에 안장되었다가 영조 이십 년 천칠백사십사 년 이곳으로 이장하였다. 이 비는 명건공의 조카 유척기공이 영의정으로 재직 시 세운 것으로 영조 때 대유학자인 이재가 비문을 짓고 김수중이 글씨를 썼으며 유척기공이 전액을 썼다. 이 묘갈은 사각기단 위에 비신을 놓고 이수는 한옥의 지붕 부분을 본떠 다포의 형상까지 나타내었다. 서까래와 부연도 양각하여 처마를 섬세하게 나타냈으며 지붕 위에 용을 올렸는데 지붕의 용머리에는 용신을 꽂아 올렸다. 도암 이재 선생은 명건공이 풍류도 넉넉하였고 유소를 숭상하여 고가의 시대의 전통을 실추함이 없이 좋게 후손들에게 무궁한 규범을 남긴 일등은 존경할 만한 일들이다. 다음과 같이 명한다. 사람의 경수를 보매는 덕이 가장 으뜸이로다. 몸은 비록 세속을 떠나진 못했으나 중심만은 참으로 경계했도다. 너그럽고 굳세고 따습고 조리 있으니 바로 밖으로 풍겼도다. 간직한 바 발휘하여 정사를 하니 시망을 지고 있었도다. 저 산북에 묻혀지니 현인들의 자차할 계제가 되었도다. 세상 풍기는 쇠박해졌나니 그 풍은 이을 수 없구려. 나는 그 행실을 명함으로써 어리고 어리석은 자들을 신칙코자 하노라.